네 놈은 내가 직접 상대해주마. 하찮은 놈. 오너라, 와서 네 운명을 맞이해라. 뭐지? 내 인내심을 시험하는군. 어리석기도 하지. 영원한 제국은 수많은 세계를 집어삼켰고 난 어둠을 통해 그 힘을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다. 나의 이 빈틈없는 감시하에 우리는 모든 적들을 쓰러뜨렸다. 하나만 빼고. 별의 요정들은 왜 그리 끈질긴 거야? 사랑의 힘 때문이 아니다. 그런 오글거리는 소리는 그만해라. 대군주, 전쟁군주, 혈군주, 까마귀군주, 선군주, 천둥군주, 죽음의 군주. 세상엔 많은 군주가 있지만 나는 스케일이 다르다. 자, 그럼 거래가 성사됐군. 아니 잠깐, 이 조건은 좀 바꿔야겠어. 아, 훨씬 낫군. 음, 이 부분도 좀 고치면 좋겠는데. 그래, 바로 이거야. 점점 더 나아지고 있어. 어둠의 힘을 과소평가하지 마라. 농담이 아니야. 진짜로. 보기하고 나를 얼마나 집착하는지. 게다가 뒤끝도 장난이 아니다. 연락 한 번 안 받으면 음... 말도 안 되게 엄청나게 큰 슈퍼무기를 만들 땐 품질 검사에 돈 아끼지 마라. 아주 사소한 실수 하나가 재앙으로 이어지거든. 은하계 군주는 언제나 둘이다. 하나는 스승, 하나는 제자. 우리의 모임은 언제나 쓸쓸하고 일방적이지. 그래, 어둠의 힘은 빨간 홀로그램처럼 보인다. 그게 왜 어때서? 음, 조준경이 뿌얘졌잖아. 아, 훨씬 낫네. 어떤 이들은 영원한 제국이라는 이름이 너무 오만한 거 아니냐고 말하지. 아, 잠깐. 정확히는 오만한 거 아니냐고 말했지. 다들 죽었으니 과거형으로 쓰는 게 맞을 거야. 아니, 이 번쩍이는 빛들은 그냥 장식이다. 너도 로봇 육체를 갖게 된다면 나처럼 외형 꾸미는데 엄청난 시간과 돈을 쏟아붓게 될 것이야. 우리 은하계에는 유명한 격언이 있지. 별이 에너지를 다 쓰고 적색 초거성, 초신성을 거쳐 블랙홀이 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.
누구도 말해주지 않는 사실을 하나 알려줄까? 우주는 말이야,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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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루해. 엄청나게 크긴 한데 속은 텅텅 비어있지. 그나마 비어있지 않은 곳은 바보들로 가득하고. 뭐지? 내 인내심을 시험하는군. 어리석기도 하지. 어둠 앞에 무릎 꿇어라.